잔치국수가 색깔이 빨간색입니다. 어우, 양 봐라. 음, 제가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잔치국수 맛이에요. 음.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어요. 신기해요, 이거. 아, 저기, 저게 트럭 그거네. 뒷칸이네. 탑차 탑이네, 저게. 저걸 창고로 쓰시네. 사장님, 여긴 영업시간이 어떻게 됩니까?
열 시 반에 문 열어갖고 네 시 반에 다섯 시 끝나요.
아, 네 시 반에서 다섯 시. 천장은 이게 그 텐트, 천막. 예. 와, 이게 비행기 소리 진짜 심하네요.
이거는 심한 것도 아니네.
와, 너무 심하다, 근데. 여기 그 비행기 소리 나는 것 때문에 주민들한테 뭐 보상해줬지 않아요?
돈 나와요.
매달 나오나?
일 년치 한 번에.
일 년치 한 번에?
일 년에 한 번.
아,
십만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오십만 원까지. 구역마다 그리고 오래 사는 사람하고 중간 사는 이게 많으면 오십만 원.
음. 잔치국수 사천 원, 칼국수 오천 원입니다. 와, 근데 이 잔치국수가 색깔이 빨간색입니다. 김 올려져 있고, 깨 뿌려져 있고, 당근, 호박. 어우, 양 봐라. 이런 스타일. 빨간색 육수 잔치국수는 처음 보네. 요거는 칼국수, 맑은 국물이, 국물이 다릅니다. 얘랑 얘랑. 요런 스타일. 먹어볼게. 와, 이 집 국수 맛있다. 음, 칼국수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와, 이거 희한하다, 국수. 잔치국수 국물이 빨간색인데, 뭐 김치 느낌 이런 게 전혀 아니고, 아, 맛있네요. 김치 말이국수 같은 그런 색깔인데, 칼칼한 기운이 살짝 있네. 음, 아, 국수 맛있다. 육수하고 면발하고 나머지 올라가 있는 이 토핑들하고 조화가 아주 좋아요.
음. 여기는 소풍 가는 기분으로 그냥 바람 쐬고 국수 한 그릇 먹고 갈까? 하면서 오셔서 그냥 한 그릇 드시고 가셔도 되는 집입니다. 드시고 가시면서 붕어빵도 사가시고 이거 같이 하시거든요.
오뎅도 파네.
음. 어, 칼국수도 괜찮다. 가격이 또 싸잖아. 이게 보통 참기름을 많이 써서 참기름 향 때문에 맛있다고 착각을 하는 국수들은 사실 많거든요. 근데 이 국수는 그런 스타일이 아닙니다. 육수 자체부터 좋네요. 멸치 향이라기보다는 이 집만의 육수예요. 맛있습니다. 음, 진짜 잔치국수 맛있다. 이거는 멸치하고 건새우하고 그런 육수인데 시원하고 담백한 스타일. 진짜 얼빵어디 칼국수보다 훨 낫다. 아, 자, 국물 더 주시네요. 아, 이 집 잔치국수 맛있다. 다른 데랑 맛이 좀 달라요.
어.
이 집에서만 먹을 수 있는 국물 맛입니다, 이거. 야, 제대로 해장된다.
고생해 힘들어.
아, 김이랑 배추 느낌 좋아.
불 좀 올려놓고.
이 간이 돼 있는데 싱겁게 드시는 분한테는 좀 짤 수도 있습니다. 제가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잔치국수 맛이에요.
응.
공출 오신 분들이 드시고 가시고 나한테 여자분들이 조금 그렇잖아요.
식당에 가면은 그 집에 갈게 이렇더라 하면 그 주인 여기 와가 보면
별로한테도 손님도 많이 모시고 오세요.
음, 맛있습니다. 근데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어요. 신기해요, 이거. 기회 되시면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아, 비행기 진짜 맛있. 잘 먹습니다.
이거 육수도 딴 데하고 틀리.
딴 데하고 달라요.
예, 마셔보세요.
예. 육수가 딴 데하고 다르다 하시네. 옛날에 그 일식집 하셨나? 일식집에서 하는 오뎅집. 그런 맛이다, 이게. 게하고 새우하고 이런 국물 막 확 난다. 너무 잘 먹었습니다. 많이 파세요.
On a dark desert highway, cool wind in my hair, the warm smell of colitas rising up through.